안녕하세요, 쥬우리입니다. 오늘도 편안하고 재미나게 동물의 숲을 시작해 볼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동안은 늘 영상 만들기 전에 뭘 만들지 고민하곤 했는데 오늘은 고민은 없습니다. 전 5성이니깐요. 별이 5개! 5성 달성 후 황금 장미를 만들 수 있는 금 물뿌리개 레시피를 획득했습니다. 무려 금강석이 들어가는 아주 아주 very luxury한 물뿌리개죠. 그동안 소중히 모아두었던 금강석을 사용해 금 물뿌리개를 만들었습니다. 이 소중한 물뿌리개로 일반 작물에 물 주는 일은 없어야겠죠? 이만큼이나 줘버렸다. 이 금물뿌리개는 오직 황금 장미만을 위해 사용할 겁니다. 황금 장미를 만드는 법은 빨간 장미를 체스판 모양으로 놓으면 드물게 검정 장미로 번식하는데요. 이 검정 장미를 다시 체스판 모양으로 놓고 금 물뿌리개로 물을 주면 다음날 이렇게 황금 장미가 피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엄마, 나 황금장미 키웠어! 금이 귀해서 그런지 더 벅차오르는 감동이 있네요. 5성 만드느라 멍고생했던 게 다 잊혀지는 황금장미의 영롱함. 이렇게 번식시킨 황금장미는 집 한구석에 심었습니다. 내 새끼 가까운 데서 볼 거야. 그리고 다시 검정장미에 금 물뿌리개로 물을 주고 다음날을 기다려봅니다. 우와! 여기도 한 개, 여기도 한 개. 생각보다 번식은 잘 됩니다. 하루하루 황금장미 수확하고 물 뿌리고 옮겨 심고 반복하며 집안 한 구석을 가득 채웠습니다. 여기서 제가 궁금했었고 실제 황금장미를 키우면서 해결되었던 궁금증 몇 가지 궁금하실지 모르겠지만 들고 왔습니다. 비 오는 것도 황금 물뿌리기 효과가 날까요?
정답은 O. 가장 많은 황금 장미가 핀 날은 우연인지 비가 내린 다음 날이었는데요. 황금 물뿌리개를 사용하지 않아 조금은 불안했지만 생각보다 더 많이 핀 황금 장미를 볼 수 있었습니다. 이날 수확한 장미는 무려 10송이. 비는 자동 물주기로 판정되어 황금 물뿌리개로 물준 것과 동일한 효과를 얻는다고 하네요. 섬 평판이 떨어지면 황금 물뿌리개로 물을 뿌려도 황금 장미가 자라지 않나요? 정답은 O. 무판이가 왔길래 돈 욕심에 물을 잔뜩 구입해 섬 바닥에 뿌려놓았고 다음날 황금 장미는 한 개도 자라지 않았습니다. 처음엔 이유를 모르다가 뭔가 쎄해서 여우리를 찾아갔습니다. 평판을 물어봤더니 사성? 지긋지긋한 섬 어지러짐? 또 시작이다. 무판이의 무 다 셀프 DC에서 팔아넘기고도 사성? 응? 이건 아니잖아. 이건 아니잖아. 귀찮아서 바위치고 아이템 안 주웠었지? 무판이의 무, 바위에서 나온 아이템, 줍지 않은 과일 등은 섬 평판에 바로 영향을 주니 바로바로 주워주세요. 강제로 부지런해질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황금 장미도 번식을 하나요? 정답은 X. 황금 장미도 기대를 가지고 체스판처럼 두고 열심히 열심히 물을 주고 또 주고 또 주었건만 번식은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. 황금장미는 번식이 되지 않는 씨 없는 장미라네요. 내가 곧 아름답지만 슬픈 장미로구나. 오성으로 같이 얻을 수 있는 은방울꽃도 곧 눈물이 난다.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건 바로 황금 장미는 얼마일까인데요. 사실 요즘 금값이 금값인지라 기대를 조금 했거든요. 얼마가 나왔을까요? 바로바로 한 송이에 1,000원. 다른 꽃들에 비해 비싼 가격은 맞지만 황금의 이름엔 맞지 않는 듯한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네요. 도금인 게 분명해. 하지만 왠지 분해나는 집안 마당을 보니 기분이 좋아지는 건 어쩔 수 없네요. 흐뭇.
여러분도 황금빛 장미 하나 키워보실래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더 재미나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